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강의에서는 우리 경제학 원론 중간고사 출제 예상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부터 보도록 하죠. 1번은 다음 중 경제학에 대한 설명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1번 보시면, 보기 1번 보시면 이제 선택과 관련된 학문이다라고 했는데요. 경제학을 우리가 이제 처음 배울 때 어떤 것을 갖다가 선택함으로 인해서 포기한 것들이 있게 된다, 뭐 이런 말을 우리가 좀 했었습니다. 그래서 경제학은 우리가 여러 가지 어떤 상황들이 있을 때 어떤 것을 선택하고 어떤 것을 포기한다 라는 것을 우리가 배우는 학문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기 2번 자원의 희소성을 출발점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경제학이 탄생하게 된 배경을 보게 되면 인간의 욕망은 무한하고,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이러한 욕망을 이렇게 무한한 욕망을 갖다가 충족시켜 줄 만큼 자원이 풍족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원이 희소하다라는 거죠. 자원이 희소하다. 자, 그러면 이렇게 자원이 희소한 것을 어떻게 하느냐? 자원이 희소한 것을 갖다가 인간의 욕망을 그나마 그래도 충족시켜 줄 수 있도록 어떻게 잘 분배를 할 거냐, 이렇게 부족한 자원을, 그런 것이 바로 이제 경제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 모든 자원이 풍부하다 해도 사람이 살아가는 한 경제 문제는 발생할 것이다 라는 거죠. 이것이 틀렸습니다. 우리가 경제학이 탄생된 배경을 보게 되면 바로 자원이 희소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만약에 자원이 희소하지 않고 인간의 욕망을 충족시켜 줄 만큼 무한하게 풍족하다면 경제 문제는 발생하지 않을 겁니다. 경제 문제라는 것이 결국은 뭐냐면 인간의 욕망을 최대한 충족시켜 줄 수 있도록 어떻게 잘 분배할 거냐. 이게 바로 경제 문제거든요. 즉 어떻게 분배할 거냐, 이게 분배 문제인데, 만약에 풍족하다면, 내가 원하는 것만큼 얼마든지 내가 그 자원을 사용할 수 있다면 분배 문제는 뭐 생각 안 해도 될 겁니다. 따라서 풍족하다면 경제 문제는 발생하지 않겠죠. 자, 그 다음에 합리성을 바탕으로 경제 이론을 전개시켜 나간다. 우리가 그 수업 시간에 그 한계효용 체감의 법칙에 대해서 배웠죠. 이렇게 되는 한계효용 체감의 법칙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런 걸 보면 경제학이라고 하는 것은요, 합리적인 인간을 갖다가 가정한다라는 겁니다. 합리적인 인간을 가정한다. 그래서 이제 합리적이지 않은 사람들은요, 경제학 이론을 전개시켜 나갈 때 우리가 제외시킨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합리성을 바탕으로 경제 이론을 전개시켜 나갑니다. 합리적이라는 것이 별게 아니라 한계효용 체감의 법칙에서 보시듯이 어떠한 물건을 계속해서 사용하다 보면 그 만족도가 떨어지는 사람, 그 다음에 똑같은 물건이 이렇게 있는데, 만약에 얘는 100원하고 얘는 50원 한다면 당연히 싼 물건을 갖다가 선택하는 사람, 이런 게 바로 합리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 보겠습니다. 자본주의 경제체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리게 설명한 것은, 첫 번째 보시면 가격기구가 무엇을 그리고 얼마나 생산할지 결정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기구라고 하는 것은요, 뭐냐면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기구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그 아담 스미스가 그 주창을 한 것이 뭐냐면 시장에서 모든 것이 해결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Y축이 가격이고 X축이 만약에 생산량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수요 곡선은 이렇게 그려지고요. 공급 곡선은 이렇게 그려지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요 중간에서 만나는 점에서 균형 가격이 형성되겠지만, 만약에 균형 가격 이상으로 가격이 형성되었을 때는 바로 수요는 가격이 비싸니까 줄어들고 공급은 가격이 비싸니까 늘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만큼의 초과 수요가 초과 공급이 발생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초과 공급이 발생하게 되면 결국은 시장에서는 살려는 사람은 별로 없는데 팔려는 사람은 많으니까 가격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가격이 균형 가격 이하로 형성되었을 때는 수요는 늘어나지만 공급은 줄어들겠죠. 따라서 이만큼의 초과 수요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사려는 사람은 적은데 사려는 사람은 많은데 물건을 팔려는 사람, 공급하려는 사람은 적으니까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시장에서 초과 공급이 발생하든 초과 수요가 발생하든 자연스럽게 가격이 이렇게 균형 가격이 형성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것이 바로 이제 이런 것이 바로 이제 가격 기구, 시장에서의 어떤 가격 결정 체제, 뭐 시장의 가격 기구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아담 스미스가 주창했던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결국은 가격 기구가 무엇을 얼마나 생산할지를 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격이 결정되면 거기에 따라서 얼마나 생산할지가 이렇게 결정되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에 2번 수요와 공급에 의해 가격이 결정된다. 그렇죠. 지금 방금 보시듯이 수요와 공급에 의해 가지고 가격이 이렇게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3번 시장에 참여하는 중요 동기는 이윤이다. 아담 스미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그 농부가 농사를 짓는 이유는 우리의 어떤 뭐 주민들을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자기 한 몸 희생해 가지고 맛있는 음식을 제공하고자 그렇게 농사를 짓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왜 농사를 짓느냐? 바로 농사를 지어서 그래서 쌀이나 여러 가지 농산물을 팔아서 이익을 얻으려고 돈을 벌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기적인 생각일 수는 있겠지만 이런 이기적인 생각이 모이면 사회 전체적으로는 경쟁력이 생기고 사회가 발전하는 좋은 방향으로 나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아담 스미스가 이야기한 거죠. 자, 어쨌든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시장에 참여하는 중요한 동기는 이윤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4번 자산의 분배에 있어 형평의 문제를 해결합니다. 이 4번이 틀렸습니다. 자본주의 경제는 형평성을 해결해 주지 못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자본주의 경제에서 가장 큰 문제점이 바로 소득 불평등이죠. 소득 불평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어떤 정책을 쓰고는 있지만 어쨌든 경쟁을 하다 보면 이기는 사람이 있고 또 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경쟁에서 이긴 사람은 좀 더 풍족하게 살아갈 수 있겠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은 또 아니게 또 살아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는 예, 형평의 문제가 발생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번의 답은 4번입니다. 자, 다음 3번 다음 중 경제학과 관련된 내용 중 틀리게 설명한 것은 그랬습니다. 1번 어떠한 선택을 하든 반드시 그 대가가 있게 마련입니다. 맞죠? 우리가 또 수업 시간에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어떤 여학생이 복학생 오빠 남학생으로부터 점심을 얻어먹음으로 인해 가지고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경제학에서는 어떤 것을 선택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돼 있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공짜 점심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 합리적인 판단은 전체적인 편익과 비용을 비교하여 이루어진다. 자, 여기서 맞는 것 같지만 여기서 잘못된 말이 바로 전체적이라는 말입니다. 전체적인 편익과 비용을 비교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한계적인 편익과 비용을 비교하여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그 수업 시간에도 예를 들었던 게 바로 이제 회식 시간에 소주를 먹는 거죠.
소주 자체를 먹을까 말까가 아니라 소주 한 잔을 더 먹을까 말까. 추가적으로 한 잔을 더 먹으라고 하는데 그 한 잔을 더 먹을까 말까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한계적인 편익과 그 다음에 한계적인 비용을 갖다가 비교해서 한계적인 편익이 크다면 그것을 하는 거고, 만약에 한계적인 비용이 작다면, 한계적인 비용이 크다면 그것을 갖다가 하지 않는 거. 이것이 바로 이제 합리적인 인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판단할 때, 어떤 의사결정할 때는 바로 총편익과 총비용을 가지고 판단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을 가지고 판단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 어떠한 것을 선택했다면 반드시 다른 어떤 것을 포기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경제학이라고 하는 것은 선택의 학문이고요. 내가 어떤 것을 선택했다면 그에 따라 가지고 반드시 그 무언가는 포기해야 된다는 겁니다. 둘 다 선택할 수는 없습니다. 자, 4번. 인간의 욕구가 무한한 것도 경제 문제를 발생시키는 원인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자원이 희소한 이유가 인간의 욕망이 무한하기 때문에 그렇죠. 인간이 만약에 아, 뭐 이거면 됐지 뭐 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면 자원이 희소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인간은 무한하죠, 욕망이. 예. 그러니까는 결국은 무한한 욕망을 채우기 위해선 결국은 자원이 모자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경제 문제, 즉 어떻게 희소한 자원을 분배할 것인가 라는 경제 문제가 나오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 보겠습니다. 경제학의 10대 주요 원리에 관한 설명이다. 틀리게 설명한 것은 그랬습니다. 자, 1번 정부가 개입하는 것보다는 자유시장에 맡겨두는 것이 항상 효율적이다라고 했는데, 이 문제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시장 실패가 일어납니다. 시장 실패가 일어나는 이유는 왜 그러느냐? 우리 경제 문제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경제 문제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경제 문제란 효율적으로 분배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랬을 때 우리가 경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경제 문제는 하여튼 어떻게 분배를 할 거냐, 이렇게 희소한 자원을 어떻게 분배할 거냐, 이게 바로 이제 경제 문제라는 거죠. 근데 시장에 맡겨두면 항상 효율적으로 이렇게 희소한 자원이 분배가 되느냐? 반드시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런 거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바로 시장 실패다라고 이야기하죠. 시장 실패가 일어나게 된다면 정부가 개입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뭐 자유시장에 맡겨두는 것이 항상 효율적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자, 2번. 그래서 이제 1번이 틀린 거죠. 2번. 같은 물건이라면 싼 것을 산다. 당연하죠. 이게 바로 합리적인 인간입니다. 자, 3번. 데이트 비용을 남친이 모두 지불했지만 그때도 기회비용을 고려한다면 공짜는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남친이 데이트 비용을 지불했지만 그것은 명시적인 비용을 지불한 것밖에 없고, 여자친구는 남친이 데이트 비용을 지불했기 때문에 그에 따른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예. 자, 4번. 비용과 이득의 한계적인 변화에 사람들이 반응을 해서 행동합니다. 즉, 이득은 비용보다 클 때 그 재화를 선택하죠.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바로 이거죠. 한계 편익은 한계 비용과 비교를 해가지고 한계 편익이 크다면 그것을 한다, 혹은 재화를 선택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보기에서는 이 편익이라고 안 쓰고 이득이라고 했는데 뭐 편익이나 이득이나 똑같은 말입니다. 예. 자, 5번 구성의 오류란 무엇입니까? 자, 구성의 오류란 거기에 답이 써져 있는데 부분이 참이라고 해서 전체도 반드시 참이라고 생각하는 오류, 즉 일부분만을 보고 전체가 참이라고 하는 오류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어떤 집단, 어떤 개인으로 봐서는 그것이 참이고 선일 수는 있겠지만 그것을 확대시켜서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개인이나 혹은 어떤 특정 집단에서는 옳은 거지만 전체적으로는 아닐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것들이 바로 이제 구성의 오류라고 보시면 되겠고, 제가 수업 시간에 어떤 것을 예를 들었냐면 약사들의 그 약을 편의점에 판매할 때 반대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구성의 오류라고 보시면 되겠죠. 약국에서 판매하는, 아니 편의점에서 약을 판매하면 약사들에게는 비록 손실이 되지만 국가 전체적으로는 이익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약사 입장에서는 약국에서 계속 약을 파는 것이 좋겠지만 그것은 특정 집단의 문제고 국가 전체, 대한민국 전체를 보면 또 아닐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대한민국 전체적인 어떤 이익을 위해서는 우리가 약사가 조금 양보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구성의 오류는 어쨌든 개인적이고 특정한 집단의 그 어떤 오류에 빠지지 말자 뭐 이런 이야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6번 아담 스미스가 주장했던 보이지 않는 손이란 결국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아까 전에 방금 그렸던 그림이 있었죠. 수요, 공급 곡선 그리고 초과 공급, 초과 수요, 그래서 밑으로 내려오고. 자, 이거 아까 우리가 그렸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가 이제 만나는 점이 균형 가격. 그래서 가격이 높을 때, 그 다음에 가격이 낮을 때. 그래가지고 결국은 초과 공급이 발생되든 아니면 초과 수요가 발생되든 어쨌든 간에 균형으로 회귀하게 된다. 어떻게? 시장에서 자연스럽게 해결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바로 우리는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이야기했고요. 그림으로 나타낸다면 바로 이런 그림이죠. 그래서 요 그림은 우리가 아까 보기 문제 2번을 설명할 때 제가 그림을 그렸었습니다. 그 그림은 이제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7번. 다음을 읽고 합리적인 주장을 한 사람을 모두 고르면, 거기서 뭐 쭉 읽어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요. 바로 매몰 비용입니다. 매몰 비용. 자, 매몰 비용입니다. 자, 매몰 비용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이미 투자가 완료돼서 내가 어떤 선택을 하든 어찌할 수 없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를 우리는 매몰 비용이라고 하고요. 매몰 비용이 발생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의사결정 시에 매몰 비용을 고려하지 말아라 라는 겁니다. 고려하지 말아라. 자, 그러면 이것을 보고 우리가 볼게요. 지금 문제 내용을 보니까 영화표를 예매했대요. 그럼 영화표를 예매했으면 어쨌든 이미 끝난 겁니다. 아니, 환불 받을 수 있지 않나요? 아니, 환불을 받을 수 없다라고 한번 보고요. 그래서 영화표를 예매한 것은 이미 내가 영화를 보든 안 보든 어쨌든 간에 이미 투자가 완료돼서 이제는 어찌할 수 없는 비용이 돼버린 거죠. 자, 그래서 매몰 비용이 발생했고요. 그런 상황에서 미선이라는 사람을 봅시다. 미선이는 영화표를 구입한 돈이 허비되지 않게 극장에 꼭 가야 해. 그러니까 영화표를 구입한 돈, 즉 이미 매몰 비용이 돼버린 것을 갖다가 고려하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합리적이지 않은 거죠. 미선이는. 수연이는 우리들은 등산을 좋아하니 산에 가자. 이거 맞죠? 원래는 이제 등산 가려고 했었어요. 등산을 가장 좋아하잖아요. 근데 비가 온다고 하니까 영화를 이제 보려고 한 건데 마침 비가 안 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등산을 가는 거죠. 예, 수연이도 맞습니다. 수연이가 합리적인 사람이죠. 자, 엄지. 영화표를 구입한 돈을 문제 삼지 말고 둘 가운데 뭐가 더 좋은지만 생각하자. 그렇죠. 매몰 비용을 문제 삼지 말고 둘 중에 어떤 것이 더 좋은지를 갖다가 판단하자. 이게 바로 합리적인 사람입니다. 혜영.
등산을 위해 쓴 돈이 없으니까 등산을 포기해도 되잖아. 물론 등산을 위해서 포기한 돈이 없다는 것은 바로 명시적인 어떤 비용이 아직 안 들어갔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자라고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합리적이지 않은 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선택해야지. 내가 좋아하지도 않는데 비록 좋아하는 것은 돈이 안 들어갔다고 해서 포기하고 좋아하지 않는데 돈이 좀 들어갔다고 해서 해야 된다면 그것은 합리적이지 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수연이와 엄지가 합리적인 주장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8번. 생산 가능 곡선의 안쪽은 한 점은 생산활동이 어떻다는 것을 뜻하는가? 자, 우리가 저 생산 가능 곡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생산 가능 곡선. 자, 생산 가능 곡선 이렇게 그리죠. 자, 그래서 어떤 Y재화가 있고 X재화가 있으면 생산 가능 곡선 이런 식으로 그려집니다. 자, 그래서 생산 가능 곡선 선 위에서 생산 활동을 한다는 것은 시장에서 존재하는 자원을 가장 효율적이고 합리적으로 활용해서 생산활동을 했다는 뜻입니다. 근데 만약에 생산 가능 곡선 바깥에서 우리가 생산활동을 했다면 그것은 지금은 도달할 수 없는, 지금 가지고 있는 자원 가지고는 우리가 생산할 수 없는 점인 거죠. 그리고 안쪽이라고 한다면 뭐냐면 가지고 있는 생산 자원을, 생산 요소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 상태에서 생산을 했다는 뜻입니다. 예. 자, 그래서 우리가 생산 가능 곡선 선위에서 생산 활동을 하도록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경제 발전을 통해서 그동안 생산하지 못했던 이런 바깥에 있는 점까지도 생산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죠. 자, 어쨌든 그래서 8번은 3번입니다. 비효율적으로 자원을 이용한 겁니다. 안쪽에서 생산활동이 이루어졌다는 것은. 자, 9번. 경제 문제가 발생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뭐 아까 전에 우리가 그 1번에서 그 문제 1번에서 이야기 드린 거죠. 경제 문제가 발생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자원이 희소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예, 자원이 희소하기 때문에. 자, 10번 보겠습니다. 시장 경제란 무엇입니까? 자, 시장 경제는 제가 많은 이야기를 좀 수업 시간에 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자유스럽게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갖다 선택합니다. 예. 그래서 선택을 해가지고 그 시장에 들어가죠. 그러면 그 시장에 들어가서 예를 들어서 내가 짜장면을 잘 만든다. 그러면 짜장면 시장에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짜장면 시장에 진입하면 나만 있는 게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도 짜장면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경쟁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경쟁을 합니다. 경쟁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짜장면의 가격이 형성될 겁니다. 예. 나는 5,000원에 팔 거야. 그럼 난 4,000원, 그럼 난 3,000원 뭐 해가지고 적정한 가격을 찾아가겠죠. 자, 그래서 시장에서 가격이 결정되면 그렇게 결정된 가격으로 사거나 팔면 되는 겁니다. 그 가격에 살 수 있는 사람은 사는 거고 못 사는 사람은 못 먹는 거죠. 그 다음에 그 가격에 팔 수 있는 사람은 파는 거고 그 가격에 팔면 손실이 난다면 못 파는 겁니다. 따라서 가격이 결정되면 그 결정된 가격대로 수요와 공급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경제체제, 그렇게 함으로써 희소한 자원을 분배하고자 하는 경제체제, 그게 바로 자본주의 경제체제, 또 다른 말로는 시장경제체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10번까지 우리가 풀이를 해봤죠. 그래서 우리 10번까지 이야기 드리고 11번부터는 이제 다음 강의에서 또 우리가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